아,
왜?
아, 이제 좋다. 이제 좋다. 이제 좋다.
방아에 졌답니다. 들어가래 나카무라상.
가볼게요, 형님들. 바비.
아 집이 좋다고요 다들? 아 그럼 집에 갈까요? 아 그럼 택시 타고 가. 잠깐만 임마한테 태워달라고 하면 타라 타라 일단 타라. 웃지도 말고 따지도 마, 타라. 황금동에 현빈을 데이트해야 되는데 깡패 새끼들 가는데
야, 현미도 맛있게 먹고 즐기고 지금 야, 지금 사이다 먹고 한 방 사이다 한 방만 먹는다 임마. 신고하지 마세요.
음주 신고하지 말라고.
아, 미안 미안. 키 차이 하지 마라 진짜. 근데 현미가 키가 백구십이에요.
찐으로 키가 몇이에요 하는데 딱 보면 사이즈 나오잖아요.
아,
하늘에서 기준으로 제일 커요. 가래 현빈. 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치즈 계란말이.
치즈 계란말이 우리 헬창이라 갖고 치즈 계란말이 치즈 좀 많이 좀 넣어주세요.
그렇지. 오늘 영준이 끌어안고 자야겠다. 옛날에 둘이서 진짜 모텔에서 많이 잤거든요.
오늘 잠방 있잖아요. 여기서 할 수도 있습니다.
아,
와우.
아 뭐하노.
엄마 씨.
아. 아.
뭐라.
음.
여러분들 저 지금 한 얼마나 먹었어요?
술 병세를 아까 누가 셌습니까? 엄마 두들팽이 누굽니까? 술 누가 세냐고요? 대구 김씨도 아니고.
꽝랑이에요.
찰나찰나.
근데 와 노래. 나 사이본지 저온지. 난 세상 모든 걸 남겨주지 못하지만
아 뭐하노 씨발 남자들끼리.
아, 너만을 위해서 나
뭐하노 씨발 남자들끼리. 나온나. 난 다시 태어나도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남자.
시시한 분들 위해
위해서 너만을 위해서. 아 노래가 좋네 사장님. 아
가슴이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사장님.
나 피곤하다 임마. 나는 말짱한데. 졌나? 아니 그것만 말하면 끝이라고 그냥. 아직 안 졌다고? 없자.
너무 많이 안 먹잖아. 저 이제 많이 먹었어요 진짜.
앉아. 앉아.
아, 아,
왜?
아, 아,
방아에 졌답니다. 록대 형이 방아에 이제 욕치지 마라 개자스가 다시. 광환이 자고 있다가 제가 손모가지 한번 걸어볼까요? 안 자고 있으면 바로 출발합니다.
잠깐만 일 분만 기다려보자. 아, 제비나 잠깐만 기다려봐. 곧 잔다.
많이 힘드네, 얘.
아니 오늘 뭐 같이 가야지.
아, 일어나. 아니, 니가 안 먹잖아.
야, 마야 먹었다고. 앉아. 보자.
아니. 이걸 컨디션에 안 나오고 도박 안 할게. 아, 오랜만에 영준이 않고 잘 자겠다. 좋겠다. 우리 집 아홉 명이다. 딱 한 네 명 넘게 묵다.
아니, 인당 네 병이 중요하냐고.
중요한 건 아닌데. 아우, 진짜, 진짜.
꽝랑이에요.
핫팩수 딱 먹으면서 소주 한잔 해야지. 아니 왜? 아니 술 먹고 싶.
진짜.
잠방하기 아깝다 나는.
야, 영준아, 강아지다.
그래. 그래.
보고 싶나?
보고 싶지?
너 집에 가자, 뭐.
꽝랑이에요.
거실에 자고 니 침대에 잔다고?
아, 아니, 나 내가 거기 자고 네 침대 있어.
나 더워서 거실에 자는데?
아, 그래. 형 같이 한번 하자.
집에 가자 뭐. 이모 갈게. 어?
양주 먹고 싶네.
가면 오늘 진짜 집으로 가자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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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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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?
그게 아니고, 내 기분은 그렇다고.
어. 어제 동신아 씻으라고.
아, 너는 씻어라. 아.
아 뭐하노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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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
일나 씨. 아니 일나라고. 아니.
아니, 저는, 저는, 저는 안 던, 저는 안 던져요. 저는, 그, 저는, 나는 일반인 게스트인데, 그, 난, 난, 난 비제이도 아닌데, 나한테 왜 그럽니까요?